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클라임 신림점과 이수점에서 뉴셋 기준 제일 쉬운 빨강 추천해 보겠습니다. 왜 제일 쉬운 빨강이냐고 하면 그것이 제가 풀 수 있었던 빨강이니까. 먼저 신림 안드로메다 벽에 있는 빨강입니다. 저는 이 구간에서 몇 번 떨어졌었는데요. 몸에 살짝 반동을 주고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손을 뻗으면 잘 잡혔습니다. 다음은 이수 사과벽에 있는 빨강입니다. 저는 이 구간에서 떨어졌었는데요. 다리를 잘 잡고 다음 홀드에 오른손으로 뻗으니 잘 잡혔습니다. 생각해보니 너무 빨강 난이도에만 집착하고 있는 것 같아서 풀 수 있는 유형만 푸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파랑 난이도에 집중해볼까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